네, 안녕하세요. 종목 좀 보겠습니다. 음, 제가 단타매매 종목 오늘 두 종목을 드렸죠. 한화시스템 그리고 어, 셀바스헬스케어 이렇게 두 종목을 드렸습니다. 네, 이 두 종목 오늘 매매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먼저 한화시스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화시스템을 추천드린 이유는 음, 수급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거래대금이 매우 좋습니다. 삼천억이 넘죠. 삼천삼백사십구억 이렇게 이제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음, 거래대금 순위로 보면 오늘 팔 위입니다. 굉장히 좋은 수급이 들어왔죠. 요렇게 보시면 음, 십오 위권 이내에서 어, 좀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을 찾아보면 한화시스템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 예, 이렇게 이제 두 종목이 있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은 음, 오후에 주도주 중에 이제 한 종목입니다. 아, 오후장에 주도주, 어, 첫 번째는 이제 동구바이오제약이 있고, 두 번째는 셀바스헬스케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구바이오제약 그리고 셀바스헬스케어 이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을 추천을 좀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구바이오제약은 음, 물론 굉장히 어, 좋은데 음, 추천 종목으로 드리기에는 셀바스헬스케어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 조금 더 눌림 구간을 주기 때문에 어, 시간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있던 그런 종목이었죠. 어쨌든 어, 오전장에 주도주라고 할 만한 종목들은 음, 일단 뭐 한화시스템도 있는데 한화시스템은 주도주라고 하기보다는 수급주에 가깝죠. 어, 수급이 굉장히 좋고 전고를 뚫고, 예, 전고를 이렇게 뚫었습니다. 그리고 시가갭이 낮은 상태에서 어때요? 어, 이동평균선이 완전 정배열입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까지 완전 정배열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한화시스템 좋았고, 그리고 화일약품도 오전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오전에 화일약품뿐만 아니라 어, 현대약품도 포착이 되고, 그리고 어, 마크로젠, 랩지노믹스, 그리고 아이엠비디엑스 이런 종목들이 오전에 어, 포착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어, 화일약품이 가장 주도주에 좀 맞는 종목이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예, 수급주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음, 크게 이제 단타 매매 종목을 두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는 음, 주도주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수급주가 있습니다.
네, 이 수급주는, 음, 이평선 배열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전고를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 그러니까 신고가 종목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아, 시가 갭이, 어, 높지 않아야 됩니다. 네, 이런 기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좋아야겠죠. 그래서, 음, 한화 시스템, 음, 우리가 이제 조건 검색식으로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네, 이동평균선의 배열이 어때요? 네, 정배열이죠. 네, 이십일 선부터 이십일, 육십일, 백이십일, 그리고 네, 이백사십일 선까지 완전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추가 등락률을 놓고, 어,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시가 등락률 이 퍼센트 이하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갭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 등락률, 예, 고가 등락률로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잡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네, 여덟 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이 중에서, 음, 거래대금 순위를 놓고 네, 십 위권 안에 드는 종목만 나는 하겠다라고 해서 네, 수급주를 걸러내는 조건입니다. 신고가 조건도 하나 넣어야겠죠. 네, 신고가, 네, 십 봉 신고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검색을 하면 네, 한화 시스템 한 종목 포착이 됩니다. 어, 이 조건 검색식 쓰셔도 됩니다. 어, 그대로 쓰셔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조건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한화 시스템은 수급주인데 이 수급주의 특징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대신에 재미가 없어요. 음, 분봉을 좀 보면 제가, 음, 네, 제가 눌림에서 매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눌림은 네, 음봉이 하나 길게 떨어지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근데 재미가 별로 없죠. 어, 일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어쨌든, 음, 굉장히 좀 안정적인 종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네, 음, 제 검색식에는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됩니다. 살짝 눌렸다가 반등이 좀 크게 나왔고 다시 눌렸다가 재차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주도주의 특징입니다. 당일 주도주는 물론 이제 수급도 좋아야 되지만, 음, 네, 수급 플러스 등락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등락률이 좋아야 됩니다. 물론 이제, 어, 어, 주도주도 신고가 종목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이렇게 이제 수급과 함께 등락률이 좋은 종목, 어, 그런 종목들은 하루 종일, 어, 매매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눌림 후에 이제 반등이 잘 나옵니다. 예, 눌림 후에 반등, 그리고 눌림 후에 반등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눌리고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너무 시초라서 종목을 추천드리기가 조금 힘들었고, 어, 좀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한화시스템을 오늘 이제 오전에는 추천을 드렸습니다. 음, 크게 재미는 없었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수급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음, 셀바스헬스케어. 네, 셀바스 헬스케어는 네, 제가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눌림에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조금 더 눌린 다음에 굉장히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한 봉에 고가 기준으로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도 십삼 퍼센트가 넘죠. 그리고 다시 눌림 구간에서 어때요? 예, 십 봉 고점선을 지지를 하고 다시 재차 반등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았던 오후의 수급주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후의 주도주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두 종목, 어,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음, 제가, 어, 단타매매 종목들은, 어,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도 이제 매매를 할 예정이라 검색기가 좀 많아요. 제가 쓰는 게. 그래서, 어, 이런 그 이 검색기 세팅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어, 이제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들 아니면 수급주가 될 만한 종목들은, 어, 제 검색기에 모두 포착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제가 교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오늘 오전에 주도주 뭐가 있어요? 오전장의 주도주, 예, 화일약품이 있습니다. 네, 어, 일봉 차트를 좀 보면 화일약품, 네, 영역을 좀 지우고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음, 오일선을 좀, 예, 진하게 할게요. 이렇게 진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일약품 어때요? 네, 오일선이 육십일선 밑에 있다가, 네, 오늘 뚫었습니다. 오일선, 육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죠. 그리고, 음, 셀바스헬스케어. 네, 이 종목은 어때요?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음, 이런 종목들, 네, 이런 종목들 조건 검색식으로 만들어서 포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동평균으로 가셔서 예, 주가 이동평균 돌파가 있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오일선, 육십일선 골든크로스. 네, 이 두 개를 넣고 예, 괄호로 묶고 and를 예, 오로 바꾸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어, 팔십칠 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신고가여야겠죠? 네, 신고가, 네, 십 봉 신고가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건을 넣고 검색을 해보면 서른세 개 종목으로 줄어드는데 수급이 붙어야겠죠. 거래대금 순위 백이 조건, 네, 검색해보면 일곱 개 종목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회전율 순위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래량 회전율 순위, 네, 백이 조건 검색해보면 네, 오늘 음, 세 종목 포착이 됩니다. 마크로젠은 네, 상한가에 갔다 왔죠. 네, 마크로젠은 여기에서 포착이 됩니다. 네, 바로 상승이 나와서 상한가, 그리고 눌림 구간 이후에 다시 상한가에 진입하는 모습. 종가는 상한가를 지키질 못했습니다. 화일약품, 네, 살짝 눌리고 반등, 여기서 포착이 됩니다. 살짝 눌리고 반등, 다시 눌림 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셀바스헬스케어, 어, 여기서 포착이 됩니다. 이 종목은 어, 제가 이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말씀을 드렸어요. 눌리면 하셔라 라고, 더 눌리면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예, 요렇게 보면 전날 터졌습니다. 전날 터진 종목들은 조금 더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예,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셔라 라고 이 자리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예, 이 한 봉이 십 퍼센트가 넘게, 종가 기준으로 십삼 퍼센트가 넘는 그런 아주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이 종목, 예, 이 자리에서 익절 사인 드렸죠. 예, 다시 눌림 후에 다시 반등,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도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오전에 좋았던 종목, 예, 화일약품, 마크로젠, 그리고 오후에 좋았던 종목, 예, 셀바스헬스케어가 있고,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이 있습니다. 네, 상한가에 갈 줄 알았더니, 어, 상한가에 가진 못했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은 네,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됩니다. 여기서 사실은, 사실은 이 종목은, 예, 여기에서 포착이 돼요. 포착되고 바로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바로 들어가기에는, 네, 여기서 바로 들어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죠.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음, 진입을 하면, 예, 이렇게 반등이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좋았던 종목, 예, 마크로젠, 화일약품, 어, 물론 랩지노, 랩지노믹스도 오전에 좀 좋았죠. 네, 음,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됐는데 눌림 후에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음, 네, 아이엠비디엑스. 네, 이 종목도 굉장히 좋았죠. 어, 이 자리에서 포착이 됐는데 조금 더 올라갔다가 눌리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음, 오전에 좋았던 종목들이다라고 할 수 있고, 오후에는, 예, 셀바스헬스케어 그리고 동구바이오제약, 네, 이런 종목들이 좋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 저는 이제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컴퓨터도 많고 또 조건 검색식도 백 개가 넘게 쓰고 있어요, 제가. 어, 그래서, 음, 제가 가진 이 시스템에 이 종목들이 전부 다 포착이 됩니다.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하려고 좀, 음, 오랫동안, 어, 고민도 하고, 예, 연구도 하고, 예, 노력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무튼, 음, 이 종목들, 어, 말씀드린 대로 제가, 어, 매일, 어, 단타매매 종목들은, 어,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